마음 읽기, 마음 듣기, 마음 쓰기. 마음을 분석하는 남자, 마음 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. 자, 오늘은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기준이 뭐냐면 사람은 각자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다 기준을 가지고 삽니다. 나는 이렇게 생각해. 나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. 이거는 이거야. 정의를 내리고, 자, 그렇게 사는데, 기준이 없는 것도 뭐 이상하고 또 잘못되고 또 문제가 있는 거죠. 그런데 너무 내 기준만을 강요하거나 또 내 기준이 맞다고 강압적으로 했을 때는 모든 이 관계가 깨지고 또 엉망이 되고 또 이게 좀 불편한 이런 상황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, 그 사람을 만날 때, 많은 사람들을 만날 때 꼭 자기 기준이 맞다, 이 기준 외에는 다른 기준은 없다, 꼭 이거를 막 정당, 막 합리화, 정당화, 막 이렇게 강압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면 대화하기가 싫죠. 뭐 자기 말이 다 맞대는데, 우리 말 다 틀리고 자기 말이 다 맞대는데, 그 뭐 대화할 맛이 나겠어요? 자, 근데 그런 사람들이 보니까 뭐 정치인들 중에도 있는 것 같고, 또 이렇게 많이 배운 사람들 중에, 또 많이 아는 사람들 중에, 또 이렇게 또 어른들 중에 이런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은데, 그러면 참 얼마나 불편한지 모르겠어요. 중요한 거는 내 기준이 정말 중요한 것처럼 다른 사람의 기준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. 다른 사람의 기준을 들었을 때, 아, 일리가 있다, 타당하다, 합당하다, 상황에 따라 뭐 충분히 그럴 수 있다, 응? 너그러움으로 받아들이고, 그 다음에 또 나의 기준을 같이 공개, 공유, 공감함으로써 해서 우리가 어떤 일치, 합의점을 찾아내고 또 돌출시켜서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언제든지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근데 무시하고 덮어놓고 그냥 내 기준만, 응? 야, 그거는 그래서 그래. 그거는 그게 잘못된 거야. 아무리 그렇게 얘기해봤자, 서로에게 있어서 마이너스가 되지 전혀 뭐 이 상승의 에너지 효과는 하나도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제발 자기 기준이, 응? 맞다, 너무 이렇게 좀 <laughs> 그렇게 좀 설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세상에 자기 기준만 있는 게 아니에요. 반드시 다른 사람의 기준도 있다. 그리고 그 기준에 귀 기울일 필요 있다. 왜? 내 기준이 중요한 만큼 다른 사람의 기준도 중요하다. 알고 잊지 않고 살아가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